앉아, 앉아. 먹어, 몬스터. 리트리버 기억나? 우리 집 창고에서 발견되었대. 리트리버에게 가는 길까지 세 가지의 장애물이 있어. 첫 번째는 빨래 건조대를 넘고, 두 번째 알루미늄 봉을 지나면 세 번째 최종 보스 타쿠찐이 기다리고 있지. 무시무시한 녀석이야. 최종 보스를 무찌르고 리트리버를 구출하면 끝! 절대 방심하지 말고 장애물은 반드시 신중하게 통과.
그는 장애물이 있는 것조차 느끼지 못했다.
두 번째 알루미늄 봉에 몸이 닿으면 아주 끔찍하게.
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.
자자, 이제 최종 보스야. 긴장해. 방심하는 순간 우린 최종 보스 타쿠한테 끔찍한 최후를 맞이하게 될 거야. 온다! 온다! 그가 온다!
타쿠는 싸움을 원치 않았다.
타쿠. 타쿠, 일로와. 타쿠. 고생했어. 앉아, 앉아. 먹어, 몬스터. 너도 먹어. 먹어, 쵸파. 멍구 먹어. 멍구. 멍구 먹어. 먹어, 멍구. 먹어.